안녕하세요. 오이오이 일본어입니다. 이번 시간은 동사문 네 번째 시간으로 동사의 마스형을 이용하여 권유, 이동동사의 목적, 부대 상황, 명령, 그리고 희망을 나타내는 문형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다섯 개의 동사를 가지고 각각의 문형을 만들어 보기로 해요. 첫 번째, 권유 표현. 어떤 행동을 하도록 권하는 것을 권유 표현이라고 하는데, 상대방에게 어떤 행동을 공손하게 권유하는 경우 부정의문의 형태인 마센까? 하지 않을래요? 의지 표현의 형태인 마쇼, 합시다. 또는 의지 표현의 의문 형태인 마쇼까? 할까요? 라는 형태로 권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마쇼까는 마쇼보다 좀 더 완곡한 권유를 나타냅니다. 이 권유 표현들은 모두 동사의 마스형에 마센까, 마쇼, 마쇼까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타베루, 마스형은 타베, 밥을 먹지 않을래요? 고항 오 타베마센까? 밥을 먹읍시다. 고항 오 타베마쇼. 밥을 먹을까요? 고항 오 타베마쇼까? 너무, 마스형은 노미. 맥주를 마시지 않을래요? 비루오 노미마센까? 맥주를 마십시다. 비루오 노미마쇼. 맥주를 마실까요? 비루오 노미마쇼까? 아소부, 마스형은 아소비. 놀지 않을래요? 아소비마센까? 놉시다. 아소비마쇼. 놀까요? 아소비마쇼까? 미루, 마스형은 미. 영화를 보지 않을래요? 에이가오 미마센까? 영화를 봅시다. 에이가오 미마쇼. 영화를 볼까요? 에이가오 미마쇼까? 스루, 마스형은 시. 야구를 하지 않을래요? 야큐오 시마센까? 야구를 합시다. 야큐오 시마쇼. 야구를 할까요? 야큐오 시마쇼까?
이와 같은 권유 표현에 응하실 경우 좋아요, 그렇게 합시다. いいですね。そうしましょう로 대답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이동 동작의 목적 표현. 가다, 오다와 같이 이동을 나타내는 동사 앞에 뭐뭐 하러 라는 이동의 목적을 나타내고 싶으면 동사의 마스형에 조사 니를 붙이면 됩니다. 이때 마스형 플러스 니 뒤에 올 수 있는 동사들은 가다, 오다, 다니다와 같은 이동 동사에 한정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食べる 마스형은 食べ, 먹으러 가다. 食べに行く, 먹으러 오다. 食べに来る, 밥을 먹으러 갑니다. ご飯を食べに行きます. 밥을 먹으러 옵니다. ご飯を食べに来ます. 飲む 마스형은 飲み, 마시러 가다. 飲みに行く, 마시러 오다. 飲みに来る. 맥주를 마시러 갑니다. ビールを飲みに行きます. 맥주를 마시러 옵니다. ビールを飲みに来ます。遊ぶ 마스형은 遊び, 놀러 가다. 遊びに行く, 놀러 오다. 遊びに来る, 놀러 갑니다. 遊びに行きます. 놀러 옵니다. 遊びに来ます。見る 마스형은 見, 보러 가다. 見に行く, 보러 오다. 見に来る, 영화를 보러 갑니다. 映画を見に行きます. 영화를 보러 옵니다. 映画を見に来ます。する 마스형은 시, 하러 가다. しに行く, 하러 오다. しに来る. 야구를 하러 갑니다. 野球をしに行きます. 야구를 하러 옵니다. 野球をしに来ます.
세 번째, 부대 상황. 부대 상황이란 A 하면서 B 하다와 같이 두 가지 동작이 병행해서 일어날 경우 사용되는 표현으로 뒤에 오는 B가 주된 행동이고 뭐뭐 하면서로 표현되는 A는 부대적인 행동을 나타냅니다. 뭐뭐 하면서라는 부대 상황 표현은 동사의 마스형에 나가라를 붙여주면 됩니다. 食べる 마스형은 食べ, 먹으면서 보다. 食べながら見る 밥을 먹으면서 영화를 봅니다. ご飯を食べながら映画を見ます。見る 마스형은 見 보면서 먹다. 見ながら食べる 영화를 보면서 밥을 먹습니다. 映画を見ながらご飯を食べます。飲む 마스형은 飲み 마시면서 놀다. 飲みながら遊ぶ 맥주를 마시면서 놉니다. ビールを飲みながら遊びます。遊ぶ 마스형은 遊び 놀면서 마시다. 遊びながら飲む 놀면서 맥주를 마십니다. 遊びながらビールを飲みます。